크리스마스 이브, 클라라와 프리츠의 집에서는 즐거운 파티가 열렸어요. 반짝이는 커다란 크리스마스 트리 아래에는 선물들이 가득 쌓여 있었죠. 아이들은 설레는 마음으로 파티가 시작되기를 기다렸습니다. 딩동, 초인종이 울리고 클라라의 대부님이신 드로셀마이어 아저씨가 도착했어요. 아저씨는 언제나 신기한 장난감을 만들어주시는 마법사 같은 분이었답니다. 드로셀마이어 아저씨는 태엽을 감으면 춤을 추는 신기한 인형들을 선물로 가져왔어요. 아이들은 인형들의 춤을 보며 손뼉을 치며 즐거워했습니다. 그리고 아저씨는 클라라에게 아주 특별한 선물을 주었어요. 바로 늠름하게 생긴 호두까기 인형이었죠. 정말 멋져요. 클라라는 호두까기 인형을 품에 꼭 껴안았어요. 동생 프리츠는 그 인형이 샘이 났어요. 나도 한번 해볼래. 프리츠는 클라라에게서 호두까기 인형을 빼앗아 딱딱한 호두를 억지로 까다가 그만 인형의 턱을 부러뜨리고 말았어요. 내 호두까기 인형. 클라라는 눈물을 글썽이며 부서진 인형을 소중히 감싸 안았어요. 그리고 자신의 손수건으로 인형의 부서진 턱을 정성껏 묶어주었답니다. 파티가 끝나고 모두가 잠든 깊은 밤, 클라라는 호두까기 인형이 걱정되어 살금살금 거실로 내려왔어요. 괘종시계가 자정을 알리는 종을 댕, 댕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그 순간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크리스마스 트리가 천장까지 닿을 듯 거대해지고 방 안의 모든 장난감들이 살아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그때 바닥 틈새에서 7개의 머리를 가진 무시무시한 생쥐대왕이 나타났어요. 생쥐대왕은 수많은 생쥐군대를 이끌고 장난감들을 위협했습니다. 바로 그때였어요. 돌격! 호두까기 인형이 살아나 칼을 뽑아들고 장난감 병정들을 이끌고 생쥐군대에 맞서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생쥐군대의 수는 너무 많았어요. 호두까기 인형은 생쥐대왕과의 결투에서 점점 밀리기 시작했습니다. 안 돼. 이 모습을 지켜보던 클라라는 용기를 냈어요. 자신의 슬리퍼를 벗어 힘껏 생쥐대왕에게 던졌습니다. 슬리퍼에 맞은 생쥐대왕이 휘청하는 순간 호두까기 인형은 재빨리 칼을 휘둘러 생쥐대왕을 물리쳤어요. 겁을 먹은 생쥐군대는 뿔뿔이 흩어져 도망갔습니다. 그러자 호두까기 인형의 몸에서 눈부신 빛이 뿜어져 나왔어요. 딱딱한 나무 인형의 모습은 사라지고 그 자리에는 멋진 왕자님이 서 있었습니다. 고마워요, 클라라. 저를 구해주셨군요. 왕자님은 클라라를 자신의 왕국인 과자의 나라로 초대했어요. 둘은 손을 잡고 마법처럼 변한 눈의 나라를 지났습니다. 과자의 나라는 온통 달콤한 것들로 만들어져 있었어요. 진저브레드 성과 사탕으로 만든 꽃들, 레모네이드가 흐르는 강까지 있었죠.
과자의 나라를 다스리는 사탕요정이 반갑게 둘을 맞이했어요. 왕자님은 사탕요정에게 생쥐 대왕과의 전투와 클라라의 용감한 활약을 이야기했습니다. 클라라의 용기를 축하하는 파티를 열겠어요. 사탕요정의 말에 과자의 나라에서는 클라라를 위한 멋진 파티가 시작되었습니다. 세계 각국의 춤들이 이어졌죠. 스페인의 초콜릿 춤, 아라비아의 커피춤, 중국의 차춤, 러시아의 사탕춤이 차례로 펼쳐졌습니다. 클라라와 왕자님은 넋을 잃고 아름다운 춤을 구경했어요. 파티가 끝나고 클라라는 스르 잠이 들었어요. 다시 눈을 떴을 때 클라라는 크리스마스 아침 햇살이 비치는 거실의 안락의자 위였어요. 품에는 호두까기 인형이 꼭 안겨 있었죠. 꿈이었을까요? 클라라는 미소를 지으며 인형을 더 꽉 껴안았습니다. 호두까기 인형은 겉모습 너머의 진정한 가치를 보는 마음의 중요성을 이야기합니다. 클라라의 사랑과 용기가 저주에 걸린 왕자님을 구했듯이 따뜻한 마음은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또한 크리스마스 밤의 마법 같은 이야기는 우리에게 상상력의 즐거움과 꿈과 환상이 주는 희망의 메시지를 선물합니다.